쭈아 반갑습니다. 쥬피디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61화 간단 스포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원피스 1161화 표지를 보면 야마토와 모모노스케가 오뎅의 신사에서 기도를 하고 있네요. 그렇게 원피스 1161화 첫 시작은 몽키디 드래곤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드래곤은 날카로운 송곳니를 가진 여자 신의 기사단과 싸우고 있는데 그녀가 레이저 빔 공격으로 드래곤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샹크스와 샴록을 구출하고 있던 드래곤인지라 제대로 싸우지도 못한 채 공격당하고 말죠. 그렇게 드래곤이 신의 기사단에게 죽기 직전 흰수염이 의도치 않게 드래곤을 구해준다고 하죠. 세계 최악의 범죄자 몽키디 드래곤. 어린 시절은 생각보다 약한 듯하네요. 장면은 록스 해적단으로 전환되는데 많은 해적들이 록스를 배신하는데 흰수염, 빅맘, 카이도가 힘을 합쳐서 배신한 녀석들을 전부 박살내버립니다. 이들은 배신한 해적들과 다르게 나름 록스와의 연을 중요시 여기고 의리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 셋은 훗날의 바다의 황제들로 성장하죠. 배신을 일삼는 잔챙이들과는 달리 힘과 상황 판단 능력이 확실히 좋은 듯하고 리더의 자질을 갖춘 이 세 명은 정말 멋진 듯하죠. 그런데 이때 거프가 등장하는데 빅맘이 프로메테우스를 이용해서 화염 공격을 합니다. 하지만 빅맘의 공격은 거프에게 통하지 않죠. 이에 흰수염, 빅맘, 카이도는 거프와 싸울 시간이 없어 도망치는데 카이도는 거프와 한다이 하고 싶어하죠. 어린 시절 강자들에게 노빠꾸인 카이도, 제 스타일인 듯하죠? 오늘의 교훈, 인생은 카이도처럼 뭐든 피하지 말고 부딪히자. 장면은 로저 해적단으로 전환되는데 로저 해적단과 록스 해적단이 샤키를 구하기 위해 갓벨리 중심에서 마주치려 하죠. 이때 샤키는 혼란을 틈타 혼자서 도망치는데 신의 기사단 소머즈가 도망치는 샤키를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때 레일리가 나타나 강력한 공격으로 소머즈를 한방에 제압해버리죠. 이에 샤키는 레일리한테 뿅 가버리는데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로저와 가반이 질질 짜버리는 장면으로 원피스 1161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사랑은 언제나 허리케인과 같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